오늘 소개하려는 집은 후쿠오카 3대 스시집 중 하나인 타츠미스시입니다. 3대 스시집은 누가 정했는지 알 수는 없지만 보통 야마나카와 타츠미 이 두 곳이 유명합니다. 야마나카가 정통 스시집이라면 타츠미는 창작 스시를 선보이는 곳입니다. 그 중에서 제가 좋아하는 곳은 타츠미인데요. 스시의 세밀한 맛까지 구분하는 미식가는 아니기에 정통 스시집들은 미슐랭 맛집이라 하더라도 다 똑같은 스시집같이 느껴집니다. 물론 그 가격도 1인분에 10만원, 많게는 30만원이 넘어가기 때문에 후덜덜하지요. 하지만 타츠미는 런치를 2,000엔 내외로 즐길 수 있으니 참 좋고요. 저녁에 방문하더라도 3에서 5만원이면 충분히 한 끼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. 또 타츠미의 매력은 바로 창작스시라는 겁니다. 생선 종류에 따라 각각 다른 소스를 매칭하고 각각 다른 모습으로 제공되기 때문에 스시 하나하나를 보는 재미와 먹는 재미가 쏠쏠한 곳입니다. 후쿠오카를 여행하신다면 꼭 한 번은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.